전업주부에게 휴일이란. 자, 사반가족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답니다.
네, 그 남편이 상당히 수입이 높기 때문에 편하게 잘 살고 있긴 한데 그런 남편이 육아에는 전혀 참여를 안 해서 고민이다. 이런 전업주부의 사연입니다. 사 년째 사연자는 전업주부고요. 그 남편이 집에서 뭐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정도 일하는 프리랜서입니다. 그런데 월 평균 수입이 무려 삼천만 원, 상당한 정도입니다. 부족함 없이 잘 살고 있고 구 개월 난 아이도 있다고 합니다. 이 남편이 집안일은 일단 일절 안 하는데 이건 뭐 합의가 된 거고요. 사연자도 전업이라서 전혀 불만도 문제도 없다고 합니다. 문제는 남편이 그 아이를 거의 안 돌본다는 거예요. 가끔 그 밥 좀 떠먹여주는 거 뭐 이 정도 제외하고는 아이 목욕, 재우기 이런 걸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 그러다가 이 사연자가 최근에 그 옛날 결혼 전 취미였던 골프를 이제 다시 시작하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그 옛날엔 남편이랑 같이 쳤고요. 남편은 지금도 틈틈이 치는데 앞으로 가끔씩 그 주말 하루라도 남편이 아이를 좀 봐주면 취미생활 하고 싶다. 뭐 이런 입장입니다. 그런데 남편 식기세척기도 사주고 음식물 처리기도 사줬고 가사관리사도 모셔줬는데 주말에 아이까지 봐달라니 이거 얼마나 더 편해지려는 거냐 라면서 거절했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이 부부가 크게 싸웠다는데 정말 지나친 부탁을 하는 거냐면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푸처 핸즈업 타임 유튜브 JTBC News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팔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 아내분입니다. 오빠, 치오리 오빠 오해하지 말고 들어. 나 오빠 덕분에 여유롭게 사는 거 인정. 고마워. 자, 그런데 우리 지훈이 키우는 거 너무 힘들어 죽겠어. 애가 또 완전 자이언트 베이비라서 얼마나 많이 먹는데 싸기는 또 얼마나 많이 싸고 퇴근도 없이 독박 육아하는 거 진짜 죽겠어. 나도 주말 하루 딱 하루 친구들이랑 스크린 골프라도 좀 치면서 운동 좀 하자. 오빠 막말로 지훈이 기저귀 가는 방법 알긴 알아? 어? 동그라미. 야, 오늘 구도 좋습니다. 자, 다음은 남편이에요. 날라리야, 날라리야. 아주 그냥 네가 호강 날라리가 났구나. 뭐 독박육아? 그게 지금 할 소리야? 어? 내가 한 달에 삼천만 원씩 벌어다 주는데? 야, 그렇게 따지면 난 독박벌이야. 나 혼자 벌어. 나도 퇴근 없어. 서재 처박혀가지고 일하는데 뭐? 지훈이 기저귀 가는 방법 알긴 알아라고라고라고라. 알았어, 오케이. 다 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내가 지훈이 볼게. 대신 너 내가 지금 버는 것만큼 따박따박 벌어서 갖다 줘. 알았어, X. 아이, 왜 박 변호사님 왜 한숨을 쉬세요?
저는 사실은 이렇게 O를 들고 싶었는데 X를 드는 거는 저에 대한 반성입니다.
응. 아, 진짜?
저 잘 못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아직까지 애가 이제 대학을 <laughs> 들어가는데도 아직까지 어릴 때 많이 못했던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아이한테도 얘기를 듣고 있고 또 애들 엄마한테도 그 어떤 핀잔을 좀 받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충분히 남편이 뭐 힘들고 바쁘고 또 벌이도 좋고 이해는 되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X를 들어줬지만 앞으로는 골프 같이 치고요.
아.
골프 칠 때 도와줘야 된다 이런 의미에서 지금 상황에서 남편은 이해하지만 앞으로 좀 하지 말아라는 취지에서 좀 도와드리라는 취지에서 이 O를 들었습니다.
아, 무슨 말씀이신지 잘 이해가 안 돼.
뭐야, X, X.
아, X를 들었습니다.
아무튼 뭐 아무튼 X, 결론은 X.
예.
자, 교수님.
이 사연은 아무래도 이 사연자가 자기 좀 자랑하려고 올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어, 연봉이 삼천이 아니고 월 평균 삼천이면 연봉 삼억 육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그 사례가 뭐 보통 일반적인 것 같으면은 제가 아까 이제 그 반대쪽을 들었겠지만 사실 제가 볼 때는 이 남편들 보면 이 집에서 일하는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밤낮이 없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어, 휴일 날 자기가 아이를 좀 봐달라라고 하는 것이 본인이 골프 치겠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마 우리 일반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참 그 팔자 좋은 부부구나, 정말 아주 저, 저런 고민 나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것 같은데, 어, 남편이 한 삼천 정도 어, 벌어오면 뭐 사실 남편이 저 정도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나중에 그 어떻게 보면 뭐, 어, 또 좀 여유가 되면은 자기 자식이니까 잘 보겠죠. 그래서 이것을 삼천이라고 월 평균 낸 거는 저도 지금까지 그 들어본 것 중에서 상당히 이분이 아, 우리 이만큼 벌어요라고 하는 것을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자랑하려고 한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 자, 양 변호사님, 제가 이분하고 이제 이렇게 톡으로 대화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반응이 나올 걸 제가 미리 예고를 드렸어요. 그래도 괜찮으시겠냐?
어.
괜찮으시답니다.
음. 근데 사실 그런 얘기 혹시 들어보셨는지, 뭐 시청자분들도 좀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예전에 어른들이 애 볼래 밥 맬래 그러면 밥 맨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응. 어.
아이 보는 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려운 일이라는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라는 거였어요. 월 삼천만 원 보통 사람들의 생각을 훨씬 뛰어넘은 많은 액수긴 한데요. 혹시 그거 아세요? 물론 이혼해서 좋지 않게 끝나긴 했지만 빌 게이츠도 애들 어렸을 때 학교 드라이브, 학교 데려다 준 거 본인이 했답니다.
어.
출근하기 전에. 왜 그러냐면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라는 게 있어요. 아이하고 쌓아가는 관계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점을 아내만 생각하실 것도, 아내도 생각해야 되지만 아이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본인이 그렇게 힘든 일, 아이가 그렇게 정말 그냥 자라지 않는다는 걸 모르면요, 나중에는 아이하고 정도 안 생겨요. 그거는 돈으로 절대 못 사는 시간입니다. 본인을 위해서도 하세요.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그렇군요. 자, 본인 생각 더하기 우리 가족 여러분들 생각.
네, 이 월 삼천이라는 게 머릿속에서 쉽게 지워지진 않는데 이게 <laughs> 얼마를 버는지를 좀 떠나서 이 남편이 어쨌든 아이 아빠가 육아에 일절 참여를 안 한다는 거는 아이를 위해서도 좀 좋지 않지 않나. 나중에 혹시나 비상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아이를 보시고 겸사겸사 뭐 아내분도 조금 뭐 취미생활도 하시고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동그라미 선택을 했고요. 가족 여러분 의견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박태경님, 그 정도 벌면 그냥 참으시고 가끔 쉬고 싶으시면 육아 도우미를 좀 써보세요 하셨고요. 가을님, 나 같으면 신랑 모시고 살겠다 하셨습니다. 하지만 현희님, 남의 애 키워달라는 것도 아니고 본인 애인데 그거 봐주는 게 그렇게 힘들까요 하셨고요. 담비맘님, 듣다 보니 자괴감이 드는 이유가 뭘까요 하셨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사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자연 기자였습니다.